오늘 또 월요일 아침이잖아요. 예, 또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월요일 아침에 힘차게 인사드리고 시작하기 전에 1분 건강상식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봄철에 대표적으로 발병하는 질병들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춘곤증, 두 번째는 이제 알레르기 비염, 오늘은 안구건조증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봄철에는 황사라든가 미세먼지가 많잖아요. 그래서 안구건조증이 많이 발생합니다. 특히 안구건조증은 90%가 40대, 50대의 여성분들에게 많이 발생하는 경향이 있는데, 최근 들어서는 컴퓨터라든가 스마트폰들 많이 보면서 젊은 연령층, 20대 여성층뿐만 아니라 또 남성분들에게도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안구건조증은 눈물 기능이 이상이 생겨가지고 눈이 충혈된다든가 뻑뻑한다든가 이런 눈의 피곤함이라든가 이런 곤란함을 느끼는 건데요. 예, 여기 좋은 거는 적정 습도를 유지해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60% 정도의 습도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고요. 눈을 자주 깜빡거려 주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또 안구건조증에 좋은 음식으로는 비타민 A가 포함된 음식이 좋아요. 예, 당근, 호박, 토마토, 사과, 부추. 예, 당근, 호박, 토마토, 사과, 부추. 예, 이렇게 비타민 A가 포함된 음식이 안구건조증에 좋다고 합니다. 예, 그러면 한의학에서는 이 안구건조증을 어떻게 바라봤냐? 예, 한의학에서는 눈은 모든 정기가 모이는 곳. 그래서 눈의 건강이 매우 중요하고 눈은 내 인체의 모든 건강을 반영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나 간에 열이 쌓이면 눈이 뻑뻑해지고 눈으로 열이 올라오기 때문에 단순히 눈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내 몸 안에 있는 열을 꺼주는 것들, 이런 것들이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의학에서는 간의 기운을 돌려줄 수 있는 여러 침법들, 그리고 이런 데 좋은 약재들을 써가지고 안구건조증을 치료하는데요. 혹시라도 주변에 안구건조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비타민 A가 들어있는 음식들도 추천해 주시고, 눈뿐만 아니라 인체 전체를 바라볼 수 있는 한의학적 치료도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말씀드렸고요. 다 같이 사랑합니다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버님, 어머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